어제는 라이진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김태인 선수와 우에다미키오의 헤비급 매치도 있었는데요. 치열한 경기 끝에 김태인 선수가 클린치 상황에서 우에다미키오의 knee kick에 맞고 쓰러지며 이 라운드 티케이오 패배했습니다. 경기 후 우에다미키오는 무릎 기술은 제 특기라 할 수 있습니다. 가라데에서 비롯된 기술로 근접전이든 거리 싸움이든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경기 전에 코사카 선생님과 연습하며 엠엠에이 스타일에 잘 녹여낸 것 같습니다. 즉흥적으로 나온 기술이었지만 개인적으로는 무릎으로 승리한 것보다도 takedown을 당했을 때 몇 번이나 일어설 수 있었던 점이 더 큰 자신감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기를 하기 전에는 상대가 강력한 한방을 노리는 투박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겨뤄보니 정확도도 높고 테크닉적으로도 수준이 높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로드FC 챔피언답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정말 강한 상대였고 링 위에서 말했듯이 지금까지 가장 힘든 경기였습니다. 정말 지쳤습니다. 보통 일, 이 라운드 초반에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까지 탈진한 경험은 드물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패배한 김태인 선수는 상대 선수가 저보다 강했고 제가 너무 쉽게 봤고 제가 포기한 것 같습니다. 제가 졌습니다. 원래는 제가 라이진 헤비급에 붐을 일으키고 싶었는데 너무 만만하고 제가 자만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져본 적이 없어서 그냥 제대로 열심히 하지 않아도 이기겠지 라는 것들이 몸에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스스로를 반성하고 어, 다시 원래의 저로 강해져서 돌아와 다시 붐을 일으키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과거 김태인 선수에게 패배했던 타이세이는 지난 일요일 열린 로드FC 경기에서 심권호 선수에게 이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둔 후 김태인 선수와 다시 한번 싸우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던 바 있는데요. 로드에프씨에서 두 선수의 rematch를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김태인 선수는 프로전적 오 승 무패를 달리다 이번에 첫 패배를 당하게 됐습니다. 이번 패배가 약이 돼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강해져서 돌아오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어제 로드FC 측이 지난 글로벌 토너먼트 밴텀급 결승전에서 버팅 논란이 있었던 김수철 선수와 양지용 선수의 경기가 무효 처리됐다 전했는데요. 이에 양지용 선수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심경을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짱 양지용입니다. 경기는 최종적으로 무효 처리가 되었습니다. 이게 맞다고 생각하고 홀가분합니다. 챔피언 벨트도 바로 반납하겠습니다. 로드에프씨에서 내년에 벨트와 상금을 걸고 rematch 약속을 받았고 이번 시합을 위해 헌신해주신 유성호 관장님과 팀 더킹 가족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무엇보다 버팅으로 큰 충격을 받았을 수철이 형한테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어머님 아버지가 저와 관련된 모든 영상을 보시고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과한 악성 언행은 조금만 자제해주세요. 부모님, 자랑스러운 아들이 내년에 벨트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항공기 사고의 희생자분들과 유가족분들에게 진심으로 애도를 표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양지용 선수의 인스타 스토리를 보니 양지용 선수의 모친께서 악플들을 일일이 다 보시고 마음 아파하시는 것 같던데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악플보다는 응원과 격려가 필요한 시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유에프씨 라이트헤비급 챔피언 알렉스 페레이라가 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월 호주행을 언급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Feliz Ano Novo, Austrália. Saudade de vocês. Espero que todos vocês estejam bem. Nos vemos em fevereiro. Chama.
이에 팬들은 혹시 페레이라가 이월에 호주에서 싸우는 게 아니냐는 반응도 보이고 있는데요. 페레이라는 작년에 호주에서 행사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 경기 가능성보다는 우리나라에 다녀갔던 것처럼 행사 형식의 이벤트가 아닐까 싶은데 정확하게 어떤 의미일지는 기다려보시죠. 또한 어제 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 존 존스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되돌아봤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며 대통령 앞에서의 경기, 우리나라의 리더 앞에서 내 실력을 보여줄 기회를 가졌음. 첫 투표, 처음으로 민주주의에 참여하고 투표했음. 개인적으로 중요한 이정표, 글로벌 여행자이자 교육자, 무술과 연기를 가르치기 위해 멕시코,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태국을 여행, 전세계 사람들과 내 전문 지식을 공유, 연기 능력 봉인 해제, 연기 여정에 있어서 새로운 분야를 개척, 스크린에서의 내 기술과 자신감 확장, 역사적인 유에프씨 승리, 유에프씨 역사상 역대 최고의 헤비급 선수 스티페 미오치치에게 승리하며 내 레거시를 더욱더 견고히 함, 드림하우스와 사이버트럭, 평생 살집 바이브의 집을 구했고 사이버트럭을 구매함, 진정한 꿈을 이룸, 배구 아빠의 모험, 헌신적인 배구 아빠로서 내 가족을 지지하며 전국을 여행함, 넷플릭스 스타, 넷플릭스 티비쇼 더 케이지에 출연하며 더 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한 발짝 더 깊게 다가감, 네이비실 역할을 연기함, 네이비실 중사 역할을 맡으며 연기 포트폴리오를 확장함, 신체적으로 회복, 가슴 근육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 건강과 치유에 감사함, 뉴멕시코에서 하이킹, 알버커키의 샌디아 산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 정복함, 피지컬과 멘탈에 있어서 인내의 성취, 제레미 캠프 콘서트, 정신적으로 고양시키는 예배와 음악을 경험, 정신과 에너지를 새롭게 함, 엘리트 훈련 캠프, 유에프씨 역사상 가장 강한 헤비급 훈련 캠프를 구성함, 고든 라이언, 게이블 스티븐슨 같은 레전드들과 함께함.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며 이런 성취 목록을 작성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워. 더 시간을 들여 생각해본다면 얼마나 많은 걸 빠뜨렸는지 깨닫게 될 거라 확신해. 이젠 신년 계획을 써내려가는 게 기대되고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이루게 될 성취 목록을 보는 건 더 기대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며칠 전 제 채널 커뮤니티에 이천이십오 년 어떤 매치를 가장 보고 싶은지 조사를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존 존스와 아스피날의 경기가 이슬람과 일리아의 경기보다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결과는 존 존스와 아스피날의 경기가 팔십사 퍼센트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올해는 팬들의 바람대로 존 존스와 아스피날의 헤비급 통합 타이틀전이 꼭 열렸으면 좋겠습니다.